시편 칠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로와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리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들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칠배나 갚으소서. 같이요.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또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어저께 우리 시편 칠십팔 편 제일 마지막 절을 보면서 어, 다윗이 이제 이스라엘의 그 불순종의, 불순종의 그 악순환을 끊어내는 어, 그러한 인물이었다. 완전함과 또 능숙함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어, 그렇게 기르고 또 지도하였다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제가 어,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 이 다윗은 이제 인간 이 다윗 이제 왕만으로 우리가 이제 그쳐 볼 것은 아니고, 물론 이제 인간 다윗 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신 바가 있지만 어디까지나 모형으로 보아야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서, 궁극적으로는 이거는 이제 진정한 메시아 왕으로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봐야 된다. 다윗의 자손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렇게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시잖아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셔서 완전하심으로 기르고 능숙함으로 우리를 지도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 이제 사실 이제 다윗, 이 인간 다윗으로 볼 수 없는 이제 하나의 한 양상을 우리가 좀 보게 되죠. 그러니까 다윗도 그렇고 이 다윗의 그 자손들도, 왜냐하면 사실 다 결함들이 있었거든요. 어, 크고 작은 결함들이 있었고 결국은 이제 그 악한 이 왕들에 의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어, 오히려 잘못 인도되는, 하나님 오히려 떠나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된 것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다시 한번 또 범죄의 굴레 가운데 떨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결과는 명약관화하죠. 아, 결국 하나님의 어, 그러한 진노로서 이제 이스라엘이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을 우리가 그 역사 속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러한 다윗 왕조, 그러니까 인간 다윗 왕조의 그 한계를 우리가 어떤 의미에서 지금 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보면 지금 이스라엘의 처한 상황이 굉장히 암울한 것을 볼 수가 있죠. 일 절만 보면, 자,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지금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됐다 그래요. 이방 나라가 침입을 했습니다. 성전이 지금 어, 심지어는 이게 더럽혀진 것을 넘어서서 파괴된 것 아닌가라고 우리가 생각을 어, 그렇게 해볼 수가 있어요. 예루살렘이 파괴됐죠. 큰 살육이 지금 어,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이 정도의 사건이면 아마 어떤 사건을 말하는 걸까라고 할 때 어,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어쩌면 어, 그렇게 망하게 되는 바로 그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러한 무너짐의 원인이 뭐냐라고 할 때 이것은 바로 이제 자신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팔 절 말씀 보면, 자, 어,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어, 그리고 구 절 하반절도 보면 어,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런 무너짐의 원인이 이 시인은 알아요. 명백하게 조상들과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으로서 주어져 있다라는 것을 잘 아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 인간 다윗은 해결책이 될 수가 없었던 것이고 사실은 모형에 이제 불과했고, 그리고 장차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제 시인의 이야기를 보면요, 이렇게 이제 어, 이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고 어, 그리고 이제 뭐 큰 살육이 있는 이 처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하면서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오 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하나님 언제까지 지금 이렇게 진노하시렵니까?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것을 몇 번을 좀 읽어봐도 어 이제 약간 의아한 건 이겁니다. 아, 이게 지금 벌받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는 아닌데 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지금 분명히 이제 조상들의 죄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지금 이러한 이 하나님의 진노의 어, 형벌을 받고 있다라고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근데 하나님 언제까지 노하실랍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벌 받는 사람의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죠. 좀 이상합니다. 어, 벌 받는다고 하는 것은 벌 주는 자의 손에 어, 맡기는 거고 그 처분에 뭐 따른다는 그런 내용 아니겠어요? 잠자고 그냥 벌 받고 있어야지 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무슨 떳떳함도 아니고 당당함도 아닌데 너무 좀 이상하잖아요. 떳떳할 수 없고 당당 없는 상황 속, 당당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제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 언제까지 진노하시렵니까? 이렇게 간구를 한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의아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아함이 오히려 무엇을 우리에게 더 선명하게 보여주냐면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이 크신가, 하나님이 얼마나 자비로우신가라고 하는 것을 오히려 우리에게 굉장히 밝게 드러내 보입니다. 시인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근거가 뭐냐라고 할 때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긍휼인 거예요. 팔 절 말씀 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지금 어디로 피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긍휼로 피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로. 그러고 보니까 이러한 하나님의 긍휼이 지금 어디서부터 지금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밝히 드러나고 계속해서 주어져 있었냐면 시편 칠십팔 편의 그 죄악의 악순환 가운데서도 그러나 이들이 멸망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뭐였어요? 하나님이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가 말씀에서 보았죠. 잠깐 앞에 칠십팔 편 삼십팔 절을 보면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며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라고 이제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칠십팔 편하고 칠십구 편 말씀이 좀 연결된 그런 부분이 있어요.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인 줄 압니다. 정말 이제껏 하나님의 크신 긍휼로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신 것을 압니다. 물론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난 것에 대해서 우리가 회개하면서 자복하면서 나아가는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시니 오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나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은 긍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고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언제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의 정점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이거보다 더 큰 긍휼이 어디 있고 이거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거저 죄 용서받은 그 은혜를 누리게 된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그 의지하여서 그 피의 공로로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피가 우리를 완전히 죄 사하여 주셨고 주님의 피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언약의 피로 작동하기 때문에, 영원한 효력이 있기 때문에, 완전한 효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피를 의지하여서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납하시고 오늘 또 그러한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십삼 절 말씀에도 이제 칠십팔 편 말씀하고 연결된 부분이 있죠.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그러니까 오십, 칠십팔 편 오십이 절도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양같이 인도하여 내셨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어, 다윗을 세워서 다윗은 또 이스라엘을 어, 그렇게 마치 양떼를 기르는 것처럼 기르고 지도하는 것처럼 오늘 바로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양떼요 주님의 백성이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그러한 기도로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러한 이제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서 기도함과 더불어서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되겠는가. 아, 결국 어, 이것이 이제 그런 기도로만 딱 그치는 게 아니라, 아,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명예를 나타내시고 우리가 또 그렇게 어, 정말 거듭 이 성장하는 모습으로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기를 다짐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또한 아울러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까 십삼 절 말씀도 보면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은혜를 체험하고 누리면서 기대하는 바 우리가 나아가는 방향은 어떤 방향이어야 되냐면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드러내고 자랑하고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땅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기도함과 더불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마침내 나가야 된다라고 할 것이, 할 것이, 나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할 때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예를, 하나님의 명, 영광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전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러한 다짐으로서 우리가 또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